감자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리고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에 좋은 음식인 감자도 최고의 궁합인 음식도 있고 최악의 궁합인 음식도 있습니다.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궁합이 좋은 음식과 먹어야 몸에 좋은 감자가 됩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감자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과 최악의 궁합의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건강에 도움되는 건강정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계란 하나만 먹지 않습니다. 하나의 요리에도 다양한 식재료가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좋은 음식 궁합은 영양을 높여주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나쁜 궁합의 음식을 드시면 암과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식재료에는 모두 각각의 좋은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그 성분을 알고 잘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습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감자입니다. 감자는 에너지를 증강시키고 건강을 지키는 많은 영양소를 품고 있는데요. 영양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감자야말로 농산물 분야에서 최고의 영양 가치를 지닌 식품이라고 표현합니다. 특히 감자는 6월부터 9월까지 제철을 맞은 감자가 영양가가 가장 풍부합니다. 감자의 효능에는 감자에 들어있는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조절에 도움을 주고 몸속 노폐물의 처리를 돕고 혈관을 확장시켜 고혈압, 심장병 등을 예방해줍니다. 감자에 비타민C가 들어있는데 하루에 중간 크기 감자를 3개 정도만 먹어주면 피로를 막아주고 감염과 싸우는데 필요한 비타민 양의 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껍질째 구운 감자 한 개에는 비타민C 하루 권장량의 3분의 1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사과보다 2배나 더 많은 양입니다. 또 감자는 중간 크기 한 개에 55칼로리 밖에 되지 않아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감자는 섬유질이 많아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껍질째 삶은 감자 한 개에는 바나나 한 개의 섬유질보다 5.5배 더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감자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감자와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 음식과 최고의 궁합 음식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첫 번째는 감자전과 감자튀김입니다. 감자전과 감자튀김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음식인데요. 감자전을 만들 때 사용하는 전분이 문제입니다. 감자 자체가 고탄수화물 음식인데 전분까지 사용해서 만든 감자전은 더 높은 고탄수화물 음식이 됩니다. 고탄수화물 음식은 우리 몸의 혈당을 높이고 감자전을 만들 때 사용되는 기름은 우리 몸의 염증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인체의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쌓이고 쌓여 암과 치매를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감자튀김도 같은 이유입니다. 튀김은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을 튀겨도 건강에 좋을 수 없습니다.
기름이 우리 몸의 염증 수치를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또 영국의 한 연구기관에서 감자를 튀김으로 자주 먹으면 우울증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감자전과 감자튀김은 가급적 섭취를 줄여주시는 게 건강을 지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두 번째는 감자조림입니다. 간장으로 졸인 감자조림이나 매콤하게 만든 감자조림을 반찬으로 많이 해주시는데요. 감자를 조림으로 만들면서 설탕과 물엿, 올리고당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혈당을 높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설탕은 우리 몸에 쌓여 염증을 유발시키는데 밀가루만큼 꼭 줄이고 관리해야 하는 음식입니다. 설탕이 많이 함유된 감자조림은 피해 주셔야 하는 아이들 반찬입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세 번째는 탄산음료입니다. 감자를 쉽게 접할 수 있는 곳이 다양한 패스트푸드의 배달 음식인 햄버거와 감자튀김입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가격과 배달이 빨라 자주 드시게 되는데요. 그러나 감자튀김과 탄산음료, 콜라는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입니다. 감자에는 전분질이 많아 이미 위속에서 팽창감과 포만감을 증가시키게 되는데 여기에 설탕 성분이 많은 탄산음료는 다량의 탄산가스와 거품을 가지고 있어 장이 더부룩해지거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튀긴 음식인 감자튀김과 많은 설탕이 함유되어 있는 탄산음료는 혈당을 높이는 건강에도 최악인 음식입니다. 또 감자나 고구마를 드실 때 목이 막혀서 음료수랑 같이 드시는 경우도 있는데 꼭 물과 함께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감자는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먹어야 최고의 궁합으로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감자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껍질째 삶아 먹기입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감자에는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은 열을 가하면 파괴되지만 감자의 비타민C는 전분에 둘러싸여 보호되기 때문에 가열에 의한 손실이 적습니다. 껍질을 벗기지 않고 찬물에 넣고 쪄야 비타민C 손실이 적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감자는 껍질째 삶아서 드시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두 번째, 차게 식혀 먹기입니다. 삶은 감자를 식히면 저항성 전분의 양이 증가하게 됩니다. 익힌 감자를 24시간 동안 냉장고에 보관하면 소화성 전분이 저항성 전분으로 전환되면서 저항성 전분 비율이 57%까지 증가합니다. 저항성 전분은 소화시간이 느리고 포도당으로 분해되지 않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감자는 삶아서 24시간 식혀서 드시면 더 건강하게 감자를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낮은 온도에서 조리하기입니다. 감자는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게 되면 아크릴마이드라는 발암 물질이 발생합니다. 감자를 삶거나 찌는 조리를 할 때 120도보다 낮은 온도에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튀길 때도 160도의 오븐에서는 200도를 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우유와 함께 먹기입니다. 감자에는 비타민 A가 없고 단백질 지방은 적습니다. 감자에 부족한 비타민 A 성분은 우유가 보충하고 우유에 부족한 비타민 C는 감자가 보충해줍니다. 감자에는 단백질과 지방이 적고 또 치즈에 부족한 마그네슘은 감자에 풍부합니다. 감자와 치즈도 함께 먹으면 영양소 보완 및 상승 효과를 얻을 수 있어 최고의 궁합입니다. 지금까지 감자와 함께 먹으면 최악의 궁합을 보이는 음식과 섭취 방법, 또 감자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최고의 궁합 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해서 감자를 섭취하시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면 다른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계속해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100세까지 항상 건강하세요.